예, 최근 SK텔레콤의 사이버 침해 사고로 고객분들과 국민들께 불안과 불편을 초래했습니다. SK그룹을 대표해서 사과드립니다. 또한 바쁜 일정 속에서 매장까지 찾아와 오래 기다리셨거나 또 해외 출국을 앞두고 촉박한 일정으로 마음을 졸이신 또 많은 고객분들의 불편이 크셨습니다. 또 지금도 많은 분들이 또 피해가 없을지 걱정을 하시고 계신다고 생각합니다. 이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특히 <clears throat> 사고 이후 일련의 소통과 대응이 미흡했던 점에 대해서도 매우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또 고객의 입장에서 세심하게 살피지 못했고 또 이는 저를 비롯한 경영진 모두가 뼈아프게 반성할 부분입니다. 또 고객뿐 아니라 언론이나 국회, 정부기관 등 많은 곳에서의 질책은 마땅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또 이를 겸허히 받아들이겠습니다. 일단 정부 조사에 적극 협력해서 사고의 원인이 무엇이었는지 규명하는 데 주력을 하겠습니다. 또 그래서 고객의 피해가 더 이상 발생하지 않도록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저희를 믿고 유심 보호 서비스를 가입해 주신 2,400만 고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유심 교체를 원하는 분들도 더 빠른 조치를 받으실 수 있도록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별도로 또 SK 전 그룹사를 대상으로 보안 체계를 전반적으로 검토하고 또 보안 시스템에 대한 투자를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외부 전문가가 참여하는 정보보호혁신위원회를 구성해서 또 객관적이고 중립적인 시각에서 개선 방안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이번 사태를 수습을 하기 위해서 일선에서 애써주시고 계신 T월드와 고객센터, 또 정부 및 공항 관계자, 그리고 회사 구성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입니다. 고객의 신뢰는 <clears throat> SK그룹이 존재하는 이유였습니다. 앞으로도 존재하는 이유가 될 것입니다.
SK그룹은 이번 사태를 계기로 고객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 가장 근본적인 질문을 저희에게 던지고 있습니다. 기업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본질은 무엇인지 다시 한번 돌이켜서 생각하고 고객의 신뢰를 얻도록 다시 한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불편을 겪으신 모든 분들께 깊이 사과드립니다. 또 문제 해결에 책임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시간 관계상 저희가 많은 질문을 받지는 못하는 점을 좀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손을 들어주시면.